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질을 알면 관계가 좋아집니다. 부부간의 관계도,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도, 그리고 목회자와 성도들 간의 관계도 기질을 알면 서로 이해할 수 있고 받아들여질 수가 있기 때문에 관계가 좋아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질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의 기질은 무엇입니까? 오늘 여러분의 기질이 무엇인가를 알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나의 기질의 장단점을 아는 것을 자기 발견이라고 말합니다. 가족의 기질의 장단점을 알아가게 되면 중요한 가족 발견이 됩니다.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기질의 장단점을 알게 되면 이웃을 사랑하는 발견이 될 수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발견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기질에 대한 중요한 정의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기질은 4가지가 있다고 했죠. 다혈질, 담즙질, 우울질, 그리고 점액질입니다. 기질은 대체로 타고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기질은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의 기질은 복합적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기질 테스트를 해보면 담즙질이 70%가 있다면 다혈질 20%, 우울질 10% 이렇게 복합적일 수가 있습니다. 나의 기질을 포함하는 인격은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얼마든지 변화될 수가 있습니다. 인격의 변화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질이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격이 변하는 것입니다. 교육, 환경, 가치관과 신앙생활을 통해서 인격이 변화됩니다. 기질적인 특성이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그랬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창조물이라. 옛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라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변화일까요? 인격이 변한 겁니다. 인격이. 베드로후서 1장 4절에서는 그것들로 말미암아 지극히 크고 보배로운 약속들이 우리에게 주어졌나니 이것은 이 약속들에 힘입어 너희가 정욕으로 인해 세상에 있게 된 썩을 것을 피하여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 이것은 인격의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인격의 변화가 되면 열매가 열리게 되죠. 성령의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보면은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부드러움과 선함과 믿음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들을 대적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나 자신의 기질을 발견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기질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서로 이해할 수가 있고 그리고 좋은 관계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마음이 넉넉하게 됩니다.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그랬던 거구나. 그렇게 이해를 할 때 우리의 인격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해하지 못하면 오해가 생깁니다. 마음이 좁아집니다. 인격에 상처가 생깁니다. 인격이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기질을 아십니까? 여기서 잠깐 여러분의 기질을 알 수 있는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야기를 잘 들어보시고 넷 중에 하나를 여러분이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중요한 연극이 이제 무대에 올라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연극에 관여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역할을 하기 원하십니까? 첫째, 배우가 되고 싶다. 둘째, 감독이 되고 싶다. 셋째, 관객이 되고 싶다. 넷째, 제작자, 작가가 되고 싶다. 자, 넷 중에 하나. 배우, 감독, 관객, 작가, 제작자. 이렇게 네 가지 중에 하나를 찍어보십시오. 찍었습니까? 무엇입니까? 자, 첫째, 배우가 되고 싶다. 이런 분들은 다혈질입니다. 스타 체질이에요. 무대 체질입니다. 이런 기질은 무대를 만들어 놓으면 그 위에 올라가 기량을 내뿜습니다. 베드로가 다혈질이라고 하는 것은 베드로에 관한 이야기를 읽어보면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실 때 제자들이 깜짝 놀래가지고 소리를 지르며 유령이다 라고 난리를 쳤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님이시면 나를 물 위로 오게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라고 하자 그는 물 위를 걸었던 사람입니다. 비록 의심해서 물속에 금방 빠져버렸지만 말입니다. 그는 뭐든지 앞장서서 말합니다. 말부터 앞섭니다. 실수도 합니다. 넘어지기도 합니다. 다혈질이 그런 모습입니다. 무대가 마련되면 기량을 내뿜는 사람, 이분을 배우 기질, 그러니까 무대 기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혈질이죠. 그 다음에 이제 감독이 되고 싶다. 이런 분들은 담즙질입니다. 담즙질. 타고난 지도자형입니다. 바울이 담즙질이었습니다. 세 번째, 관객이 되고 싶다. 이분들은 점액질입니다. 유순하고 평화스러운 사람입니다. 그냥 가만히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보는 것을 즐거워하는 사람들이죠. 또 한편으로는 게으르기도 하는 사람입니다. 네 번째는 작가여 제작자. 이런 분들은 우울질입니다. 우울질은 뭐 우울하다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런 분들은 천재형입니다. 예술가형이기도 하고요. 완벽한 프로그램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넷 중에 하나 여러분이 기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어떤 일을 내 뜻대로 안 될 때, 어떤 일이 내 뜻대로 안 될 때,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지 않을 때 여러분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냉담해지는 사람, 이런 사람은 점액질입니다. 자기 뜻대로 안 되면 가만히 있습니다. 그냥 가만히 냉담하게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 뜻대로 안 되면 모든 일에 분노를 합니다. 이런 사람은 담즙질입니다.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열이 받는 거죠.
그 다음에 내 뜻대로 안 되면 고통스러워합니다. 밤을 셉니다. 이런 분은 우울질입니다. 그래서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자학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내 뜻대로 안 되면 피곤해하는 사람이 있죠. 다혈질입니다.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에라 잠이나 자자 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기 기질을 또 알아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의 일처리 신조를 통해서 기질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일처리 신조는 무엇입니까? 평화롭게 처리하는 것이다. 점액질입니다. 완벽하게 처리하는 것이다. 우울질입니다. 내 신념대로 처리하는 것이다. 담즙질입니다. 이런 기질은 한번 마음을 먹으면 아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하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기질입니다. 네 번째는 모든 사람이 좋아할 방식대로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사람 중심이죠. 이런 사람은 다혈질의 사람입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의 기질이 무엇인가를 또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앞으로 몇 번 더 기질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루겠지만 각 기질이 근본적인 필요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다혈질의 근본적인 필요는 무엇일까요? 바로 관심과 칭찬입니다. 다혈질은 말합니다. 나에게 관심 좀 가져주세요. 칭찬도 좋고 응원도 좋습니다. 관심을 가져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분의 필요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다혈질이라면 인정을 많이 해주어야 됩니다. 칭찬도 있어야 됩니다. 점액질의 근본적인 필요는 뭐냐면 존중과 이해입니다. 점액질은 안전에 대한 욕구가 있습니다. 평화주의자입니다. 그리고 담즙질의 근본적인 필요는 성취 혹은 지배입니다. 지배. 담즙질은 결정적인 때 나섭니다. 그리고 네 번째, 우울질의 근본적인 필요는 완벽함과 질서입니다. 이런 사람은 완벽함을 좋아합니다. 여러분의 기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셨습니까? 이것보다 더 구체적으로 기질에 대한 테스트가 있습니다만은 제가 시간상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사람들의 기질, 나의 배우자, 자녀들, 목장 식구들, 함께 일을 하는 다른 이웃들의 기질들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간다면 더 많은 이해와 받아들여짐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이 바로 인격의 변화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기질은 다혈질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기질은 무엇입니까? 좀 더 자세한 것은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질을 알면 행복이 보입니다. 아침마다 새롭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